전소민 170cm, 54kg, 혈액형은 AB형이다. 1986년 4월 7일 경기도 고양군 지도읍 토당리에서 태어났다. 능곡초, 능곡중, 화수고, 동덕여대를 거쳤으며 6살 때 아버지의 직장 때문에 1년 동안 잠시 제주도에서 살았다고 한다. 전소민은 배우이자 작가이다. 연애를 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을 함축한 2020년 술 먹고 전화해도 되는데라는 책을 출판하였다. 어릴 때부터 추억과 관련된 일기장, 편지를 전혀 버리지 않고 보관하는 것으로 밝힌 적이 있다. 대학 입학 시기에 직접 만든 은행잎 책갈피를 아직도 간직하고 있다. 그 은행잎 책갈피는 우연히 코트 모자에 떨어진 은행잎이라고 한다. 떨어지는 낙엽을 우연히 딱 잡으면 행운이 온다는 속설이 있기 때문이다. 2004년 고등학교 3학년 때 MBC 시트콤 미라클에서 데뷔했으며 가수 거북이의 얼마나 뮤직비디오에 출연했지만 이후에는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하고 오랫동안 무명생활을 겪었다. 그러다가 데뷔 10년 차에 2013년 MBC 드라마 오로라 공주의 오디션을 통해 여주인공으로 캐스팅되었다. 2013년 MBC 연기대상에서 여자 신인상을 받았으며 2017년부터 런닝맨에 고정 출연을 하면서 인지도가 크게 올라갔다. 2021년 드라마 쇼윈도 여왕의 집에서 불륜녀 윤미라 역으로 출연하면서 흥행에 성공하였다. 대표작은 에덴의 동쪽, 오로라 공주, 하녀들, 내일도 승리, 1%의 어떤 것, 크로스, 톱스타 유백이, 쇼윈도 여왕의 집 다수의 작품에 출연했다. 지금까지 전소민 씨의 성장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